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름?
아, 이주연입니다. 저 마흔네 살입니다.
동안이시네, 완전히.
아유, 감사합니다.
어, 이주연.
뭐해?
아, 저 대학에서 소아외과 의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래. 요즘 뭐 소아과 때문에 또 얘기가 많던데 무슨 일, 어, 고민이 뭐야?
그치, 뭐 얼마 전에 또 기사도 뭐 나고, 어.
어, 실제로 작년에 개원한 소아과보다 폐업한 소아과 개수가 더 많아가지고
음. 아,
최근 문을 닫는 소아과가 늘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소아청소년과를 지망하는 예비 의사들도 줄고 있다는 점입니다. 밤새 열이 나고 우는 아이의 진료를 보기 위해 새벽 다섯 시부터 병원 앞에서 줄을 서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한 초등학생이 몸을 휘청이더니 바닥에 누워 머리를 감싸줍니다. 일일구가 도착해 이송 가능한 대전 지역 병원을 알아봤지만 다섯 곳 모두 환자를 받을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 학생은 한 시간 만에 세종시내 대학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 주 뒤 숨졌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전공의가 없습니다.
아, 의사가 없구나.
지금 소아과 전공의가 없어서 응급실에 잘 안 돌아가는 병원이 굉장히 많아요.
아, 아,
그래서 이제 뺑뺑이 돌다가 이제 애기 예, 치료 못 받고 예, 그런, 예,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결국에는 이렇게 발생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받아주는 데가 없어서, 예.
근데 그런 상황에 이제 요즘에는 이제 애기들이 너무 귀하니까 또 이제 조금만 잘못
되면은 바로 민원
되면
하면 이제
넣고.
민원을 넣, 음,
민원을, 악성 민원을 막 이렇게 넣고 이런 일들이 자꾸 생기니까
진짜?
어, 제가 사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는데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지 좀 고민이 돼서.
어, 어. 근데 이제 소아외과는 그럼 아이들만 수술하는 거예요?
소아청소년 대상이긴 한데 분과가 정해지지 않은 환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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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인 환자들 중에. 그러면 이제 당직 때 성인 환자 오면 성인 수술도 하죠.
아, 성인 수술도.
다 하시는구나. 일하다 오셨어요? 좀 피곤해 보이시는데.
아, 어제 수술, 새벽에 수술이 있었어가지고.
그쵸?
어, 어, 그래.
그쵸? 지금 막 딱 피곤해 보이셔. 이게.
그러면 결혼은 당연히 하셨을 거고 남편은 어떤 일?
네. 남편 소아과 의사입니다.
아, 남편이? 아, 남편이?
<laughs> 아니요.
개원, 개원했어? 그러면 아, 교수로?
병원 같이 교수로 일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 남편이 혹시 같이 올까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공의 숫자가 되게 최근에 급격히 줄었기 때문에 이제 당직 서야 돼서 못
어, 어, 어,
네, 진료 얻어야 되고 아, 아 사람이 없으니까.
왔거든요. 전공의 대신에 응급실 당직을 서야 돼가지고 네, 사람이 없어서 이제 교수님인데 응급실 당직을 서고 <laughs> 있어가지고
아.
어,
그래서 뭐,
아니 그러면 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주된 원인이 뭐 각자의 뭐 다 뭐가 있겠지만.
예, 뭐 사정이 있겠지만 일단 이제 어, 일단 수익이
음,
그치.
줄어든 부분이 아마 가장 클 거고, 왜냐면 이제 출산율이 점점 낮아지니까 환자 수의 감소도 사실은 문제고, 환자 수가 많았어가지고 그동안 유지가 어느 정도 돼 왔다면 이제 환자 수가 줄어드니까 이제 유지가 안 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음. 거기다가 소아과라는 과의 특성상 사실 뭐 비급여로 뭐 하는 소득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게 소아과는 사실 아예 없잖아.
아, 예, 전혀 없죠. 예. 없습니다. 전혀, 예, 아예 없습니다.
어?
예.
전부 다 보험 처리로 할 수 있는 거고,
되죠. 근데 사실 환자들이 내고 가는 거 육백 원, 구백 원 막 이렇게 내고 가거든요.
어, 돈을 많이 버는 병원들이 있어요.
피안성.
피안성, 어, 피부과, 안과, 성형외과가 제일 인기가 좋대요.
<laughs> 어, 그걸 아시네요.
그래서 돈 많이 벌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생명을 다루는 건 아니니까 어, 부담이 좀 덜하고 해가지고, 아니 공부 잘하고 유명한 의사들이 전공정할 때 전부 다 그쪽으로 가니까, 아 그럼 나중에 도대체 애들은 누가 보고 여기 저 수술은 다 누가 할 거냐고.
그리고 응급이 없고.
성형외과 가서 해야죠.
어?
성형외과 가서 해야죠.
어?
성형외과 가서 해야죠.
간,
뭐 이제 의사가 없는데 어떻게 해요? 피부과, 안과, 성형외과 가서 다 해야지.
장기, 장기 이식도.
뭐 다 해야지. 그럼 뭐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그 검진 시간도 길지.
네, 맞아요. 그 애기들은 혼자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말을 못하기 때문에 애가 예를 들어서 뭐 열이 나서 와- 오면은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다 진찰을 해야 되거든요.
음. 어, 어. 다 해야 되고.
음, 그럼.
어.
근데 애가 가만히 있질 않으니까 입 한번 들여보려면 누가 와서 도와줘야, 잡고 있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인력도 더 들어가고 시간도 더 들어가고 상담도 시간도 더 길고 이렇게 되는데,
그치, 맞아. 알아요, 알아요. 예.
아니 근데 이제 그동안은 사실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소아과를 운영하시던 선생님들이 계셨는데, 요즘 이제 그 신문에 계속 나는 거는 민원을 자꾸 그렇게 뭐 내고 그다음에 뭐 글을 올리고 이래가지고 어 도저히 이러느니 내가 이걸 안 하고 병원 문을 닫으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그러는데, 얼마나 민원이 심한가요?
어, 이게 사실 저는 이제 소아과 의사는 아니고 소아외과라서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이제 어쨌든 환자들이 다들 어린 아이들이다 보니까 이제 입장이 좀 비슷할 것 같은데 이제 예를 들면은 최근에 있었던 민원 중에 하나가 이제 수술하려고 환자를 입원을 시켜놨는데 다른 과 수술이 같이 필요했던 환자였어요.
외과, 어, 음, 아, 음, 아,
근데 이제 사실은 다른 과기 때문에 꼭 그거를 같이 했, 해, 꼭 해야 되고 이런 건 아닌데 수술 따로따로 할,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아기가 이제 한 번만 수술, 마취를 한 번만 하고 같은 수술, 그 수술을 두 개를 같이 할 수 있게 이제 안 해도 되는 노력을 들여서 다 좋게 이제 환자도 다
음, 아, 아, 어,
네.
멀쩡하게 잘 끝났는데 이제 그날 저녁에 되게 심하게 민원을 넣으셨더라고요.
어,
기분이 나쁘셨던 일에 대해서 도와주고도 욕을 먹으니까 되게 좀 기분이
어,
다치지 않게 잡을 것뿐인데 세게 잡았다고 돈을 내놔야 된다고 협박을 하고 있어요. 일부 보호자들은 소아청소년과 의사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그 일을 하지 말라고 하나같이 <laughs> 얘기하고 있습니다.
임현택 대한소아청소년과 의사회 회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 소아청소년과 의원의 폐과 선언 공지가 담긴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임 회장은 우리나라 모든 소아청소년과 의사들이 오늘도 겪고 있는 문제라며 심심한 위로를 드린다라고 말했습니다. 꽃같은 아이들과 함께 소아청소년과 의사로 살아온 지난 이십여 년, 내겐 행운이자 기쁨이라면서도 한 보호자의 악성 허위 민원으로 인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로 폐과를 알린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도저히 버티고 싶어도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치료해서 환자가 낫는 경우가 많죠, 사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보람을 느끼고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건데 저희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다 살릴 수는 없거든요, 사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저희도 굉장히 안타깝고 너무너무 이제 슬픈 일인데 이제
예.
음,
겨, 아무리 그런 일을 겪어도 사실 적응이 안 돼요. 그 환자가 익스파이어하고 이렇게 잘못되고 이러는 거는 겪어도 겪어도 사실 이제 익숙하지가 않은데 그런 일이 생기면 이제 소송을 당하게 된단 말이죠.
예.
아,
예.
우리가 잘못한 게 딱히 없더라도 보호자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잖아요.
어, 억울하니, 아이, 어,
왜 못
어, 환자가
억울하고
살렸냐?
병원에서 죽었으니까 너네 잘못 아니냐 이렇게.
아팠어? 괜찮아, 조금 있으면 괜찮아질 거야. 진통제 놔줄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분풀이를 할 때가 아, 필요한 건데 그분들한테.
네, 그렇죠.
왜냐면 가족으로 이런 슬픔이 얼마나 크겠어.
네.
근데 그, 그 분노와 그거 슬픔을 어디다가 표출할 데가 없으니까 이제.
그리고 저희 어머니 때문에 사실 그 코로나 때랑 겹쳐가지고 뭐 한 지금 아직도 뭐 진행 중이지만 뭐 몇 년을 내가 그 병원에 다니면서 내가 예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걸 많이 느낀 게 있어요.
음. 그럼.
이게 힘들어. 그러니까 환자도 힘들고 가족도 힘들지만 거기 병원에 계신 선생님들도 힘들어요.
아, 진짜 힘드시죠.
아, 계속 컴플레인이 들어오고 뭐 여기가 이렇다 저기가 이렇다 이렇다. 근데 내가 그걸 옆에서 지켜보는데도 힘드시겠어.
그럼 일일이 대응을 다 해줘야 되잖아요.
진짜로.
그런 게 누군가의, 누군가는 되게 고마워하면서 아이들 치료를 하고 소아과 가서 든든했을 텐데 그 몇몇, 몇몇 분들의 그런 악성 그런 글로 인해서 멀쩡했던 소아과가 하루에 폐업이 돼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
그러면 어디로 갈 거냐고.
본인들의 손해예요, 이게.
예, 손해예요, 정말. 예.
본인들의 손해. 그리고 그거를 글을 올리거나 악플을 달고 이래도 거기에 동조를 해주시면 그러면 그야말로 거기 계신 소아과 전문의 선생님은 의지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의지 있죠.
기본적으로 돈도 안 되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욕까지 <laughs> 먹어가면서 이걸 해야 돼? 야, 그럼 관두자.
그리고 내가 보니까 자꾸 저출산 시대에 아이 나라, 아이 나라 이게 먼저 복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병원 없고 불안 속에서 어떻게 아이를 낳고 기르겠습니까? 그죠? 이런 방법이, 서의원, 방법이 없나요? 저희가, 방법이 없나요? 저희가. <laughs> 아니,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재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소아과가 더 오히려 없어지지 않게 지원을 아낌없이 해줘서, 아, 그런 것도 방법이 중에 하나인 건, 가장 쉬운 건 그게 방법이잖아요. 그죠?
소아과를 개원할 수 있는 혜택, 혜택이나 인센티브를 좀 줘야 돼.
그렇죠. 뭐 지원이라든지 혜택. 어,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왜냐면 우리도 알 정도로 뉴스에 이렇게 많이 난다는 거는 정말 소아과가 점점 엄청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그렇죠.
그럼 나중에 아이들 어디 가서 도대체 아프면 어떡할 거냐고요. 동네에 소아과가 아무도 없으면 어디 가서 진료를 받을 거예요, 도대체.
문제 아닙니까?
굉장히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그 어린이와 청소년을 챙겨줄 수 있는 게 소아과인데 아이가 자기가 자기들이 어린 시절 없이 다 성인이 되냐고요?
맞습니다. 저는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예.
우리 아이들이 소중해서, 아이들이 너무 소중하고 아이들이 너무 귀하니까 애타는 엄마 아빠의 마음은 너무나 이해를 합니다.
음. 그렇죠. 이해되죠, 충분히.
너무나 이해하는데, 그런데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정말 전국에 소아과가 몇 개 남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 국민들이 너무 그 소아과에서 뭐 작은 거 뭐 조금 기분 나쁘고 이런 걸로 자꾸 뭐라고 하시고 어디다 글 올리고 이러지 마시고, 진짜 이제는 우리가 소아과를 좀 지켜줘야 되는 상황이 왔다.
끝까지 지켜주세요.
그래 하여튼 뭐 이 포스터 생각나네. 내가 쓴 글 하나가 우리 동네 소아과를 어, 없앤다라는 것만 좀 진짜로
맞아. 제발 그러지 이제 그러시면 안 돼요, 정말로.
우리 동네 소아과가 하나씩 둘씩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얘기해 주세요. 야, 보잖아요. 어린이가 소아과 선생님한테 보석을 딱 주고 있죠.
아,
선물을요. 그렇잖아요. 딱 그렇죠. 예, 선생님한테 존경의 마음이고 감사의 마음이거든요.
음, 그래.
이런 마음으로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서로 서로 의사 선생님도 환자들을 그렇고 환자 가족분들도 의사 선생님을 서로 서로 좀 도와야 평안하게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예.
우리 아이 건강을 위해서 전국에 있는 모든 소아과 선생님들 항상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 예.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그래. 조심해 가.
감사합니다.
아유, 예.
보살님들이 되게 저 대신해서 더 열변을 토해주신 것 같아서 좀 약간 후련한 기분이 좀 들었고요. 저희가 사실 저희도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들이 많이 맞닥뜨리게 되는데 이제 소신진료한 부분에 대해서 이게 조금 너그러워지는 사회가 되면 좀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점괘 나온 거 보고 어떠셨어요?
어, 점괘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이제 그런 보석이 사실 뭐 다른 어떤 존경의 표시라든지 어쨌든 이제 좋아하는 마음을 보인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마음으로 환자들이 표현해 주시면 저희가 더 기쁜 마음으로 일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래의 희망 한국의 어린이들을 응원합니다. 늘 건강하자. 이주연.